진안에 있는 부귀농협이라고 하는 농협의 특징을 알아보니까 어, 상당히 오랜 기간, 한 삼십여 년 가까이 김치를 만들었었고,
저희가 한 삼십 년 정도 김치 공장을 운영을 해보면서 맛과 품질로 고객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었는데요. 이 사랑을 받는과 동시에 수상한 것도 많이 있었습니다.
이곳이 김치 품평회에 나가면 항상 수상을 받는데 이유가 뭔가 알아보니까
대부분의 김치 공장은 그 물류 상황에 따라서 유통이 편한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곳 진안은 천혜의 자원 조건을, 환경 조건을 가지고 있는 김치 공장입니다.
이 진안 지역 자체가 어, 진안 고원입니다. 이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일교차가 굉장히 큰 거죠. 일교차가 크다는 것은 배추들이 아침에는 오므라들어 있다가 낮에는 이제 펴지는 거죠.
해발 삼백에서 오백 미터 이상의 고냉지에서 배추를 키우면 식이섬유질이 풍부하고 또 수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먹었을 때, 어, 씹는 식감도 좋을 뿐더러 단맛도 납니다.
배추뿐만 아니라 무, 뭐 고추도 이 진안 지역만의 그런 맛과 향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
저희가 김치를 만들 때, 어, 가장 걱정을 했던 건 뭐냐면 입고되는 원료가 얼마나 좋은가, 그 원료를 과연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을 수 있는가가 제일 큰 관심사였는데,
저희가 묵은지를 담을 때 이 농민들하고 계약 재배를 통해서 제품을 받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안정적으로 지은 농산물을 갖다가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고, 어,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.
농협이기 때문에 모든 원료들을 주변 농가에서 수매를 해서 직접 가공 처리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
애터미 토굴 묵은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원재료들은 이쪽 진안 쪽에서 세세한 것 하나하나까지 다 국산이니까요. 그런 것들은 믿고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거기에 덧붙여서 들어오는 원료를 가공 상태로 받지 않고 원료 자체로 받은 다음에 제거해야 될 부분들은 다 제거하고 좋은 상태에 있는 것들만 원료로 사용을 합니다.
농산물이다 보니까 또 상하는 부분들, 쉽게 말씀드리면 썩은 부분은 없는지, 그래서 저희가 직접, 어, 육안으로 검사를 하고 갈아진 것이 받는 것이 아니고 원물을 그대로 제가 지금 받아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분쇄를 하는 거죠.
그게 한국 농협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 원료의 안전성, 그다음에 균일한 품질, 그다음에 그거를 세세하게 관리하고 원료로 만드는 그런 모든 부분이 한국 농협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었습니다.